안녕하세요. 3일 뒤에 다시 왔는데요. 저번에 제가 유인줄 너무 느슨해가지고 계속 쓰러져가지고 올 때마다 이걸 이렇게 세웠거든요. 근데 저기 위에 줄을 탄탄하게 다시 묶였더니 이제는 잘 자라요. 그래서 굳이 제가 매번 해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<gasps> 너무너무 좋아요. 이거 하는데 한 두세 시간 걸렸거든요. 아무튼 너무 잘 자라고 있고, 스테비아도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고, 여기가 상추가 너무 잘 자라요. 콩도 너무 잘 자라서 제가 콩은 너무 이제 올라와서 요거 좀 지주대를 이렇게 설치했어요. 그래서 얘네들 요렇게 쭉 클 수 있도록. 콩 열린 거 그때 보여드렸죠? 더 많이 열렸네요, 이번에. 와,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여기도 열렸고, 짠. 여기 엄청 큰 콩이 열렸네요.